자, 그럼 이제 마지막 닉네임이 <laughs> 우라라라 우라라라랄라, 네, 우라라라랄라, 줄여서 우랄라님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자, 우랄라님께서 노래를 올려주셨는데 질문은 이런 거예요. 중간중간 흔들리는 부분, 갈리는 부분들을 고치고 싶고 전반적으로 퀄리티는 어떠한지, 앞으로 어떻게 바꿔나가면 좋을지 등이 궁금합니다. 이분은 그러니까 간략하게 이거네요. 내가 지금 노래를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이렇게 좀 짧게 질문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뭐 노래 한번 들어보시죠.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 떠나가란 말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밀고 싶다 내게 무릎 꿇고 될 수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일단 시간 관계상 1절만 들어봤고요. 사실 노래는 저희가 1절만 들어도 충분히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10년 이상 노래를 훈련한 사람들, 뭐 가수, 보컬 트레이너 분들은요, 네 마디 정도만 들으면 어떤 단점과 장점과 피드백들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노래를 뭐 그렇게 크게 길게 듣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좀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본인이 일단 설명을 하셨어요. 중간중간 흔들리는 부분이 있고 갈리는 부분들이 있고 뭐 전반적으로 이제 퀄리티는 어떠한지 이제 여쭤봤는데, 일단 좋은 점부터 몇 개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뭐 감정적으로 감성이 되게 풍부한 것 같다. 마지막에도 뭐 막 이런 생각보다 이렇게 약간 음을 쭉 이렇게 낙하산 타듯이 끌어내리는 것들, 이게 뭐 누군가는 기술적으로 안 좋다고 볼 수도 있는데 저는 괜찮게 들었어요. 감정적으로 아, 이분이 되게 노래에 진심이구나 라는 느낌이 좀 들었고, 두 번째는 지금 장점이자 단점, 좋은 점이자 아쉬운 점이었는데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나잖아요. 스크래치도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나시는 분들이 있고 내가 노래를 되게 많이 불러서 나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 우리 우랄라님은 이 노래 지금 녹음한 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10번 이상 노래를 부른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노래방에서 부르신 것 같은데 이걸 녹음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노래를 앞에서 불렀던 것 같아요. 아마 녹음했다 또 지웠다 또 녹음하고 또 지우고 아마 이러지 않았을까. 그래서 노래를 많이 불러서 목소리가 지쳐있는 느낌, 지쳐서 스크래치가 나는 것 같아요. 앞서 제가 찬이님하고 뭐 그 백서님하고 했던 피드백들을 종합적으로 다시 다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스크래치 나는 거 아까 제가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크래치가 왜 안 좋냐면 성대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조금 기술적인 얘기를 하자면 성대가 이렇게 접지가 돼서 우리가 좋은 소리가 나와야 되잖아요. 스크래치가 난다는 건 이 접지가 불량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접지된 이 성대가 이렇게 약간 벌어지면서 거기로 약간 그 사이로 쓸데없는 호흡이 공기가 나가면서 약간 성대가 스크래치가 난다라고 이렇게 좀 이해하기 좀 쉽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쉽게 말하면 성대의 접지, 접촉이 불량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계속 고음을 낸다는 건 악기를 계속 때려 부신다는 얘기입니다. 피아노를 쳐야 되는데 피아노를 부시는 거죠. 그냥 빡! 빡! 네, 안 되겠죠? 본인의 목을 오늘 하루 나는 오늘 하루 노래 부르고 끝낼 거야. 노래 인생 끝이야. 이게 아니라면 스크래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르다가 스크래치 난다 무조건 중단하셔야 돼요. 물을 마시던 조금 쉬던 아니면 극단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를 빨리 내리고 스크래치가 나는 순간 바로 그냥 키를 반키 한 키 내려서 조금 더 편안하게 부르던, 스크래치는 성대에 가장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노래 중간에 제가 같이 좀 들으면서 설명드릴 건데요. 아까처럼 자, 여기도 보면 믿고 흔들리죠. 음이 흔들리는 것도 흔들리는 건데 음이 갑자기 샵이 돼요. 믿고 bending을 쓰는 건 좋은데 믿고 갑자기 음이 샵이 되면서, 우리가 보통 음이 샵 되는 건 살짝만 올라가서 샵 됐다고 표현하는데 이 정도면 거의 전조되는 거거든요. 아예 음이 바뀌어버리는, 너무 많이 샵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발성적인 부분에서 좀 잡아줘야 되는 부분인데 이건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뒤에 보면 전반적으로 저음 부분은 꽤 괜찮아요. 호흡도 좀 안정이 좀 돼 있고, 아, 이 사람이 그래서 노래를 좀 많이 불러본 사람이구나. 이제 막 노래를 막 처음부터 부르는 사람은 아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근데 보통 저음 쪽이 좋으면 이렇게 중음대나 고음대도 생각보다 이렇게 안정적이어야 되는데 이 verse 파트에서 pre-chorus에서 사비로 넘어가는 이 과정에서 상당히 흔들림이 좀 많아집니다. 흔들리죠. 기다리니 계속 흔들리죠. 이런 건 아까 제가 우리 소년소녀 백서님 그 설명할 때 했었던 것 같은데 한음을 계속 이렇게 오래 끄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기다리리니 리니 리니 아예 대놓고 bending을 쓰세요. 이걸 뭔가 음을 꺾어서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R&B처럼 기다리니 기다리니, 굳이 김범수도 안 하는 꺾기를 내가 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라리 아, 내가 이 음을 조금 부드럽게 올리고 싶은데 목소리가 떨릴 것 같아. bending이 가장 좋아요. 기다리니 니니 bending을 써서 흔들리는 걸 좀 잡아주는 게 좋다. 마찬가지예요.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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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여기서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바이브레이션을 쓰는 방법이 있겠죠. 보고 싶다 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 bending을 써서 보고 싶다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소리톤으로 보고 보고 싶다 뭐 이렇게 부르시는 뭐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내가 이렇게 목소리가 좀 떨리는 사람들은 몇 가지를 다 써보는 겁니다. 첫 번째는 호흡을 써서 불러보는 방법, 두 번째는 bending을 써서 해보는 방법, bending을 쓰는 것도 호흡으로 bending을 써보는 방법, 소리로 이렇게 아 아니면 아 호흡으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중요한 건 정답은 없습니다. 내가 어떤 여러 가지의 어떤 방법을 나열해 놓고 1번 방법, 2번 방법, 3번 방법. 그래서 내가 가장 편하게끔. 중요한 건 편해야 돼요. 편한 방법을 하는 게 가장 좋다. 자, 고음만 좀 들어볼게요.
사랑했던
저는 이게 되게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냐면 대한민국 사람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고음을 무조건 일단 내고 보는 사람, 고음 앞에서 두려워서 고음을 안 내는 사람. 자, 그러면 전자하고 후자하고 어떤 차이가 냐면 악을 쓰든, 이건 약간 아까 제가 스크래치는 되게 안 좋다고 표현했는데 여기 하나만 의외로 번외로 둘게요. 고음을 내고 싶은데 두려워서 안 내거나 가성을 내는 사람보단 스크래치가 나던 삑사리가 나던 목이 아프던 지르는 사람이 훨씬 낫습니다. 이 사람의 뇌는요, 익숙해지면 생각보다 자신감을 갖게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 아! 하! 하! 막 스크래치가 나더라도 지르는 사람이 나중에 고음을 잘 낼 가능성이 커요. 뭐 좀 약간 좀 다른 얘기하면 성격이 조금 수줍고 말을 잘 못하는 분들보단 성격이 좀 활발하고 어디 가서 말을 좀 잘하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고음을 잘 낼 가능성도 커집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실제로 말을 할 때도 큰 소리를 많이 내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고음을 낼 때 두렵다 또는 뭔가 약간 무섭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그걸 가성으로 넘어가는 분들은 평생 진성이 안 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내가 고음을 좀 잘 내고 싶으면 지금 이렇게 한 것처럼 지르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몇 번 질렀어요. 몇 번 지르고 나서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발성을 좀 고급적으로 연습을 해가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아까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떻게 바꿔나가면 좋겠냐라고 이제 설명을 하셨는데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고 다만 소리가 계속 흔들리는 거, 이건 무조건 잡아가셔야 됩니다. 발성 연습을 하던 저희 노래하자 플랫폼 안에 그 발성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발성 연습 파일들이 있잖아요. 그걸 틀면서 계속적으로 혼자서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뭐 아까 건반이 있으면 건반을 치면서 한 음씩 내는 연습 방법도 되게 좋고요. 우라라님은 노래를 하는 것보다 소리 연습을 계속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 하루에 한 30분씩, 30분이라고 해봤자 하루에 24시간이고 30분이면 48분의 1이잖아요. 48분의 1을 본인한테 투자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30분씩 꾸준하게 발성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음 연습할 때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스타카토 연습 많이 하세요. 스타카토 연습 많이 하시고 음을 때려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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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연습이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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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끊어서 스타카토 연습이 고음에 되게 좋습니다. 물론 처음에 좀 기침 나올 거거든요. 몇 번만 하면 성대 근육이 놀라서 막 기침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기침 나오니까 무리했나? 안 해야 되나? 괜찮습니다. 물 한번 마시고 몇 번씩 더 하세요. 스타카토는 5분만 해도 목이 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내가 힘을 밖으로 뻗는다는 느낌. 태권도 할 때 우리가 기합 주잖아요. 어렸을 때 우리 태권도 하면 하! 하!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스타카토 연습을 너무 높게 말고 남자 키 기준으로 한 2옥타브 솔 정도에서 솔 샵 정도까지만 꾸준하게 하루에 30분씩 연습해 주시면 고음 낼 때 생각보다 좋을 겁니다. 이 연습 하나. 두 번째는 오늘 제가 계속 얘기했던 한음을 오래 끄는 연습, 그걸 연습을 해주시는데 우리 우랄라님은 2옥타브 도부터 연습하세요. 아까 제가 찬이님한테는 그 밑으로만 연습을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우랄라님은 저음역대의 톤이 되게 정리가 잘 돼 있고 좋습니다. 듣기가 좋아서 중음역대부터 2옥타브 한 도 정도, 한 여기 정도부터 한 미파 정도까지, 여기 정도까지 꾸준하게 4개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한음을 오래 끄는 연습. 그러면 내가 한음을 얼만큼 오래 끌어야 됩니까? 5초 정도만 끌어보세요. 한 요 정도? 네, 5초에서 뭐 정해진 건 없으니까 한 10초 사이 정도? 내가 한음을 막 몇 초를 더 길게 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 그 음을 유지하려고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도움이 되셨을까요? 자, 질문 주세요.
헬스를 하거나 막 몸짱이신 분들은 노래하는데 좀 유리할까요?
이 질문을 제가 <laughs> 한 7, 8년 전에도 누가 했던 것 같아요. 어떤 학생이 제가 이제 학원에서 트레이너 할 때 선생님, 그 노래할 때 몸이 좋으면 또는 이렇게 뭐 배심이 좋아야 되니까 배 왕자가 있으면 노래를 잘할 수 있나요? 뭐 이런 질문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사실 정답이 없어서 뭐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겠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답은 뛰면서 노래하면 가장 좋다. 뛰면서 연습하는 게 가장 좋다 라고 표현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존경하는 선배님 중에 인순이 가수 인순이 선배님께서 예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본인은 콘서트 하기 전에 집에서 하루에 2시간씩 뛰면서 매일 노래 연습을 한다 라고 하셨고요. 저도 사실 제가 이제 발라드 앨범도 냈었고 트로트 앨범도 냈었는데 트로트 앨범 낼 때 한 8개월 동안 하루에 1시간씩 매일 뛰면서 노래 연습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정리하면 이런 것 같아요. 내가 몸짱이기 때문에 배에 근육이 왕자가 있으니까 노래를 잘할 수 있다? 이거는 아닌 것 같고요. 반대로 나는 배에 근육은 없고 뱃살밖에 없으니까 나는 배에 힘도 안 들어가고 노래를 못할 것 같다? 이것도 아닙니다. 결국은 뭐냐면 노래를 할 때 필요한 근육을 내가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고, 노래를 할 때 필요한 근육 중에 가장 좋은 건 내가 뛰면서 노래를 하면 되게 여러 가지 근육적으로도 좋고요, 호흡적으로도 좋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제 기획사에 있는 이제 연습생들 가르칠 때 뛰면서 노래 연습을 되게 많이 시켜요. 호흡도 좋아지고, 그래서 소리도 커지고, 짧게 그 들어가는 타이밍도 좋아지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뛰면서 노래 연습을 하는 건 만병통치약이다. 약간 그런 얘기를 좀 하거든요. 그래서 헬스를 한다고 해서 노래 실력이 <laughs> 좋아지거나 뭐 무작정 파워가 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전 세계에 있는 헬스 트레이너 분들은 뭐 대부분 다 막 3옥타브 이상을 고음을 <laughs> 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질문 있나요?
노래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이제 뜀뛰기, 달리기라고 하셨는데 그 외에도 혹시 도움되는 운동이 있을까요?
제가 지금 좀 생각났는데 예전에 이제 저는 그걸 잘 안 했었긴 했는데 예전에 제가 기획사에 있을 때 옆방에 있던 아이돌 연습생분들이 했던 연습 방법이 있었어요. 뭐냐면 윗몸 일으키기를 하잖아요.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데 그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서 한 절반 정도, 중간 정도 몸을 올라왔을 때 멈추고 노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말로 하면 강제적으로 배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노래를 하는 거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제 제자들한테 좀 시켰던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이 있어요. 집에 의자가 있죠. 등받이가 없는 의자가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그 앞에 다리가 있죠. 그 다리에다가 다리를 딱 넣으세요. 다리를 딱 꼬아서 넣습니다. 좀 될래나? 자, 그냥 제가 간단하게 표현할게요. 자, 다리를 넣고 몸을 뒤로 약간 내려주세요. 그리고 가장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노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이 되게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억지로 힘을 만드는, 그러니까 배에 힘을 만드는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노래를 부를 때 이렇게 배에 힘이 안 들어가거나 어떤 하체나 하복부 쪽에 힘이 이렇게 좀 약간 잘 안 모이는 분들을 위한 연습인데 실제로 저도 제자들한테 몇 명 시켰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효과 좋습니다. 특히 목소리 좀 작은 사람들, 그리고 목소리 흔들리는 사람들도 이 연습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간단해요. 집에 있는 의자, 등받이 없는 의자를 하나 준비하시고요. 거기에 등받이 없는 의자에 이렇게 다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리에다 이렇게 다리를 살짝 꼬아서 넣어줍니다. 뭐 여러분들 잘 안 보이겠지만, 자, 일단 다리를 넣었어요. 이 상태에서 손은 뭐 그냥 편하게 가슴에 이렇게 올려주고요. 몸을 이렇게 뒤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그러면 어느 지점에서 몸이 부들부들 떨릴 때가 와요. 거기에서 멈춘 상태에서 노래를 부릅니다. 다라다라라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 뭐 어떤 사람들은 이게 말이 돼? 저 자리에 저 자세에서 노래가 된다고? 뭐 이렇게 표현할 텐데 처음에는 한 두 마디만 불러도 몸이 진짜 부들부들 떨려요. 진짜 따따따따따따따. 근데 이게 처음에만 힘들고 계속 연습을 하잖아요. 오늘은 내가 두 마디만 불러도 몸이 떨렸는데 다음 날, 다다음 날, 일주일 뒤에는 세 마디, 네 마디가 이렇게 점점점 불러질 겁니다. 실제로 제가 그 예전에 시켰던 제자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두 달 정도 만에 한 곡을 완성했던 사람도 있어요. 물론 목소리가 되게 달달달달 떨리고 막 음정도 맞추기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인위적으로 배에 어느 정도 압력이 간 상태에서 노래를 부르는 거기 때문에 좀 장기적인 연습보다는 좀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소리가 좀 떨린다, 나 목소리가 좀 작다, 배에 힘이 좀 잘 안 들어간다, 배심으로 부르는 게 뭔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연습을 좀 하시면 아주 생각보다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오늘 세 분 피드백을 좀 드려봤는데요. 소년소녀백서님, 찬이님, 그리고 우라라라라랄라 <laughs> 우랄라님까지 이렇게 피드백을 좀 드렸고, 저희 노래하자 플랫폼에서는 저희가 놀이터라는 게시판을 통해서 노래를 올려주시면 저희 노래하자 강사님들이 피드백을 텍스트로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노래하자를 좀 노래하자 앱을 이용을 안 해보신 분들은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고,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절찬리에 발음이 안 돼요. 절찬리에 <laughs> 네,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지속적으로 우리 유저분들께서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피드백도 해드리고 조만간에 라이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또 피드백을 해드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노래하자의 보컬 트레이너 제블루였습니다. 피스.